지난해 코로나십구 유행 이후 갑작스럽게 심장 활동이 떨어지거나 멈추는 급성심장정지 환자의 생존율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질병관리청과 소방청이 공동 주관한 제십 차 급성심장정지조사 심포지엄에 따르면 지난해 일일구 구조, 구급대가 이송한 심정지 환자 중 조사가 완료된 삼만 천사백십칠 명 가운데 칠 점 오 퍼센트인 이천삼백사십육 명만 생존했습니다. 심정지 환자의 생존율은 관련 집계가 시작된 이천육 년 이 점 삼 퍼센트로 시작해 꾸준히 상승하면서 이천십구 년 팔 점 칠 퍼센트까지 올랐지만 지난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. 퇴원 시 혼자서 일상생활이 가-, 가능할 정도로 뇌 기능이 회복된 비율은 사 점 구 퍼센트로 이 역시 이천십구 년 오 점 사 퍼센트보다 감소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로 적극적인 심폐소생술 시행이 감소하고 방역 조치나 이송병원 선정에 지연이 생긴 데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병원 이용이 줄어드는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.